안녕하세요. 베란다에는 역시 식물나라입니다. 그리고 제 옆엔 파인애플 있죠? 아이, 왜 파인애플이나 싶겠지만 저번에 일 탄에서 보셨듯이 파인애플이 죽었습니다. 띠띠띠띠. 하지만 제가 도전을 했습니다. 다시. 이게 날짜가 꽤 오래됐거든요. 이게 한 달 넘었습니다. 어쨌든 이거 여기 안에 보시면 말라있는 잎들도 있고요. 안에 새순도 보이시죠? 오늘은, 오늘날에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가 자꾸 밑에가 녹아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빨리 흙에 심는 것으로 오늘 흙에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저기 왜 미니 포대냐면 이것도 큰 걸 쓰다 보니까 안에 또 곰팡이가 줄곰팡이 정도가 피더라고요. 그래서 소량으로 빨리 정량시키기 위해 조그만 걸로 샀습니다. 일단 열려있고요. 일단 여기는 망사로, 즉 깔망으로 덮여 있고요. 이제 흙을 넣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원예용 상토 이거 다이소에 가면 팔아요, 이거. 그러니까 다이소에서 가면 사보시면 꼭 추천해요. 이게 뭐가 있냐면 어디냐? 제오라이트 오, 펄라이트 팔, 피트모스 팔, 질석 십이, 코코피트 육십육 점 육, 비료 영 점 사이거든요. 비료가 얼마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식물에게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거 꼭 추천하는 흙입니다. 이게 어차피 또 이 위까지 해가지고 칸을 조금 남겨놔야 돼. 조금만. 흙이 잘 안 나옵니다. 아이, 또 옆에 쏟았습니다. 있잖아요. 오, 오, 방심하는 사이 또 하나. 자, 근데 이게 흙을 또 보충해줘야 하는 게 이거 누르면 또 엄청 가라앉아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적당한 구덩이를 파야 돼요. 나중에 이게 뿌리가, 뿌리가 들어가야 하니까 뿌리가 아니라 이 정도. 이제 드디어 파인애플 개봉박두! 우와, 이야, 잔뿌리가 엄청난데. 자, 흙으로 입수.
이거 파인애플 또 실패하면 저 삼 찍어야 합니다. 아, 이게 잘 자랄까 모르겠네요. 근데 제 생각에 이거 잘 자랄 것 같아요. 이거 초도 물꽂이 할 때 별로 안 자랐었잖아요. 그때 너무 일찍 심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앞에서 봤듯이 제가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날짜를 안 썼습니다. 아, 진짜 흉 있어요. 자, 이, 이 아까 흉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흉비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찢어놨고요. 이 흙을 퍼서 이 잎에 또 흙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게 또 흙이 마르면서 건더기 이렇게 떨어져요. 아, 이게 지금 지금 이렇게 했고요. 장식품은 이 아.
돌로 할게요. 돌까지 장식했으니까 이제 가위로 오래된 잎들을 자를 거예요. 여러분은 이렇게 얼음 가위 절대 사용하면서 따라하시지 말고 어린이 가위 같은 거 이용하세요. 위험합니다.
이거 조심해서 해야 되고, 안 그러면 사른잎을 자를 수도 있거든요. 사른잎 자르면 이 재생 못해요. 사른잎 자... 어때요? 자르니까 아까보다 깔끔해졌죠? 아, 좀 삐뚤어졌네. 아, 좀 삐뚤어졌어. 자, 이렇게 모양도 잡았고요. 전보다 좀 깔끔해졌지 않아요? 여기 마른 잎이 있을 땐 다 거치적거렸는데 빼니까 한결 시원하네요. 자, 그리고 빨리 받침을 올려놔야 돼요. 그리고 이게 내일쯤 되면 이게 냄새가 다 없어지거든요. 제 생각에는요. 내일부터는 깨끗한 물과 영양제를 보충해줘야 돼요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오늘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그리고 저희 채널이 재미있고 또 실감나고 그러셨다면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